원장님, 큰 가슴이라고 말하는 이 거대 유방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네, 거대 유방의 기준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개인의 신장이나 체중, 어깨 폭 등 체형에 따라 알맞은 가슴의 크기가 달라서예요. 가슴은 모성과 여성적인 매력의 상징이잖아요. 우리 신체 중 가장 심미적인 기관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수치나 무게로 기준을 설정하여 좋고 나쁨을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크기가 기준이 아니라 개인의 선호도가 기준이니까요. 그렇지만 수술하시는 분들의 고민을 들어보면 D컵 이상일 때 확실히 자신의 가슴이 부담스럽게 크다고 인식하시는 것 같아요. 처짐의 정도에 따라서는 크기가 좀 작더라도 더 민감하게 받아들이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유두가 자신의 가슴 밑선보다 아래쪽까지 많이 처진 경우에는 더 작은 C컵 정도의 크기에서도 자신의 가슴이 불만족스럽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다면 가슴이 커서 고민이신 분들 중에서 어떤 분들이 이 축소 수술을 받았을 때 가장 효과가 좋으실까요?
네, 증상을 동반하는 거대유방, 즉 symptomatic macromastia의 경우에 가슴 축소 수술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슴 축소 수술을 하시는 분들은 유방통이나 목, 어깨 부위의 통증, 두통, 손저림, 피부 겹침으로 인한 땀 차는 문제, 발적 이런 신체 증상이 있을 때 수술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수술 당일부터 어깨 통증이 사라졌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두통 때문에 불면증이 심했는데 수술하자마자 좋아졌다는 분들도 계세요. 대인관계에서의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도 도움이 되시는데요. 가슴 때문에 마냥 숨기기만 하시다가 당당히 어깨를 펼 수 있게 되었고 덩달아 삶의 질이 달라져서 자존감도 올라갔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또 가슴 무게 때문에 운동하기 불편했던 분들의 경우에도 도움받으실 수 있는데요. 수술 후에는 더 활동적이고 적극적으로 운동해서 삶의 질이 확 달라졌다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삶의 질이 달라졌다니 대단한데요. 원장님이 축소 수술을 하면서 가장 보람을 느끼는 때는 어느 때세요?
너무 많은데요.
아, 그러세요? 많으실 것 같아요. <laughs>
수술하고 마취해서 깨자마자 작아진 가슴을 확인하고 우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나의 노력이 다른 사람의 인생에 도움이 되는구나. 그럴 때 축소 수술을 하는 의사로서 보람있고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큰 가슴으로 인해 이런 고민 가지고 계신다면 축소 수술을 고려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